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성도님들과 건축위원들이 성전 건축이 완공되기를 위하여 기도하며 애써왔습니다. 마침내 지난 12월 18일 금요일에 동현교회 성전 건축 준공 사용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건축의 전 과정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개입하여 주셔서 성전 건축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을 무사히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수고하신 건축위원들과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2021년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성전 건축이 무사히 마치게 됨을 감사드리며 2021년에는 새롭게 완공된 성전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이 펼쳐지는 그러한 위대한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2021년에 있을 우리 동현교회 비전과 사역을 위해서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아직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동현교회는 정부의 지침을 따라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예정이고 성탄절 예배와 신년 예배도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주보 광고에 나와 있는 대로 성탄절 예배는 25일 성탄절 날 금요일 오전 11시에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송구영신 예배는 비대면 예배가 되는 관계로 밤에 드리지 않고 2021년 1월 1일 금요일 오전 11시에 실시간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전에처럼 전날 밤 11시에 모이지 않고 신년 1월 1일 오전 11시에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시간에 맞추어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실시간 예배에 들어오셔서 예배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19 관계로 교회 재정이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성탄절 감사헌금과 신년감사헌금, 그리고 십일조 및 여러 다른 헌금도 온라인으로 꼭 해주시기를 바라고, 온라인으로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출석하실 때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1년 교회 달력이 나왔습니다. 각 가정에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각 가정으로 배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예배를 같이 드리는 분들이 있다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같이 예배를 드리는 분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옛날 페르시아의 아바스라는 훌륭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끔 평민으로 변장을 하고 백성들이 어떻게 살고 있나 살펴보곤 하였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왕은 자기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발견하면은 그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기로 하였습니다. 왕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공중 목욕탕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불을 떼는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왕은 그 사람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 차례 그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그때마다 두 사람의 우정은 더욱더 깊어져 갔습니다. 드디어 왕은 자기가 페르시아의 왕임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원하는 무엇이든지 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왕이여, 저는 부나 명예나 권력이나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왕이 나를 찾아오셔서 저와 더불어 이야기를 나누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아마도 이 사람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참으로 외롭습니다. 본질적으로 현대인들은 외롭습니다. 그래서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오신 성탄절이 가까워 올수록 더욱더 외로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또 교회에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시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성도님들과 많은 대화와 교제를 나누고 싶지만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외롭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아이가 학교에서 발표를 하는데 그 발표회에 꼭 가겠다고 아이에게 약속을 하고 나서 발표회에 부모가 가지 못하게 되니까 아이가 굉장히 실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에게는 무엇이 가장 큰 선물이겠습니까? 부모가 함께 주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부모가 함께 해 주어야 합니다. 아이가 부모가 없이 고아로 자라나게 된다면 애정 결핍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데서 사랑을 찾으려고 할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 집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어느 여성도님이 남편이 밖에서 뭐하고 들어오든지 간에 집에 들어오게 될 때에 남편의 얼굴을 볼 때가 가장 좋았다, 그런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큰 축복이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아무리 좋은 곳에 여행을 한다고 할지라도 혼자라면 외롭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같이 있을 때 행복한 것입니다. 가족도 떨어져 있다가도 함께 있게 될 때에 행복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 다 떠나가고 심지어 사랑하는 가족도 떠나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친구 다 떠나간다고 할지라도 심지어 가장 가까이 있어야 하는 가족이 함께 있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찬송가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이 찬송가를 좋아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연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친구가 되십니다. 우리의 친구가 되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신다면 각 가정에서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탄주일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시고 우리의 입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 시즌이 되면은 까닭도 없이 마음이 설레하고 들뜹니다. 성탄이 되면, 성탄절 시즌이 되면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는 날로 여기고 보내고자 합니다. 분명히 성탄절은 즐겁고 기쁘고 가슴 벅찬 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탄절이 왜 기쁜가 하는 것을 압니다. 이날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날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지만은 하늘 영광 다 버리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낮아지어서 구유에 나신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신 귀한 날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낮아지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신 놀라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가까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장 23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함이니라. 임마누엘의 뜻은 히브리어 임과 마누 그리고 엘이 결합된 단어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주의 천사가 나타나 요셉에게 하신 임마누엘의 말씀은 오래전에 유다왕 아하스 시대에 예언되었던 말씀이었습니다. 옛날 유다왕 아하스 때의 북쪽 왕국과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왕 베가와 아람 왕 르신은 연합해서 유다를 침공하려고 하였습니다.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동맹을 맺어 연합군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자 예루살렘에 있던 자들은 그 마음이 수풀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흔들렸습니다. 큰일 났다. 이제 우리는 망하게 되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면서 처녀가 임마누엘을 낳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절박한 위기의 상황 가운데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구원의 징조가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유다가 전쟁에서 이긴다는 것은 인간적인 시각에서 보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보호하시니까 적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유다왕 아하스는 믿음이 없어서 이 예언의 말씀을 믿지 못했지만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의 그 예언한 대로 이 아이에 대한 예언이 당대에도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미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궁극적으로 성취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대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이 땅에 아들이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것, 인간적인 시각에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기적을 이 땅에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희망의 메시지, 기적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 메시지를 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도 이 땅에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리 힘든 일들을 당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인간적으로 너무나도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저버리는 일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힘든 일을 당하셨습니까? 견디기 힘들 정도로 어렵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나를 버리고 떠난다고 할지라도 우리 곁에는 언제나 주님께서 같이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믿음의 선조들은 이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늘 이 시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가정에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의 사역을 마치시고 승천하시기 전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의 제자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날마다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의지하며 이 세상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기쁜 성탄절 우리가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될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